안녕하세요. 오늘은 과일전지 실험을 하겠습니다. 여기 준비물은 신맛이 나는 어, 어떤 과일, 그냥 오, 오이, 감자 등등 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집게전선 세 개, 아연판과 구리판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서는 구리, 아연판을 하나 꽂고요. 또 남은 구리판도 꽂고 나머지 진행을 위해 꼽아놓은 것이 있어요. 이런 모양으로 꼭 반대쪽도 똑같이 꼽아주고요. 결과는 이 미니 엘이디 전구 이, 이것, 이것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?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틀린 생각이고요. 한번 본격적으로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것을 빨간색은 구리로, 네. 그리고 검정색은, 이 검정색은 아연으로, 그리고 반, 반대로 똑같이 해주면 되, 됩니다. 그리고 그러면은 보면은 네, 꽂아 꽂지 않고 <laughs> 남은 한 이 전선과 이 전선을 이것을 여기로 꽂아 남은 이거 말고 여기 말고 여기 두 곳을 짧은 곳, 이게 여기 짧은 곳이지. 짧은 곳 빨강, 긴 곳 검정으로 연결하면 one, two, three 여기 빨간색 점 보이시죠? 보이시나요? 안, 안 보인다고요? 다시, 잠, 잠시만요. 보일 텐데. 여하튼 빨간색 불이 들어와요. 그렇게 해서 이번 실험 성공으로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